자, 김정은이 사망했을 가능성에 대해서 뭐 술을 먹다가 심장마비가 왔다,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지금 미사일 발사 실험을 하다가 거기서 부상을 당했다, 이런 얘기도 지금 돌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예, 사월 십사일에 순항미사일을 북한이 발사를 했죠. 근데 보통 미사일이라든지 방사포, 특히 초대형 방사포를 발사한 다음 날 정도 되면요, 그 김정은이 신나게 웃으면서 사진을 찍습니다. 박수를 칠 때도 있고요. 아, 아주 좋다라는 포즈를 취하면서 거의 춤추는 듯한 표정을 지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최소한 북한에서 우리가 방사포를 쐈다, 미사일을 쐈다 이런 얘기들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월 십사일에 순항미사일 발사에 대해서는요, 우리 정부에서 순항미사일을 수발을 발사한 것으로 확인했다 내지는 추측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통 여러분들 잘 기억하실 거예요. 방사포 쐈다, 미사일 쐈다 할 때는 발사체라고 보통 우리 정부에서 표현을 하죠. 국방부에서 발사체라고 표현을 하면서 두 발 쐈다, 세 발 쐈다, 네 발 쐈다 얘기를 하는데요. 사월 십사일에 순항미사일 발사에 대해서는 수발이라고 하지 몇 발인지를 정확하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음.
원래대로 하면은. 당연히 한미가 정보가 교류된다, 군사정보가 교류된다, 그리고 지소미아를 통해서 일본의 정보까지 교류된다 했을 때는요, 최소한 몇 발인지, 몇 발인지 알아내는 건 어렵지가 않습니다. 물론 탄종을 밝혀내는 것은 서로 좀 의견이 일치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만은, 이번에는 궤적이 누가 봐도 순항미사일이기 때문에 순항미사일인 것도 확실하고, 그렇다면은 또 미국 입장에서는 아이씨비엠이 아니기 때문에 미국을 직접 타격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어렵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몇 발인지가 나와야 되는데 이번에는 몇 발인지가 나오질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번에 혹시 미사일 실패를 한 것이 아니냐, 내지는 이런 말도 있어요. 미국이 그 해킹을 해가지고 미사일 사고를 일으킨 게 아니냐, 그런 말들까지 있어요.
음, 그럴 수도 있죠. 드론 같은 거 띄워갖고.
띄울 수도 있고요.
음. 네.
그 다음에 뭐 전파로도 공격을 할 수가 있고요. 이엠피로 공격할 수도 있고, 또 실제로 그 첩자를 넣어가지고요, 유에스비나 뭐 이런 거 갖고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뭐 바이러스를 심는 거죠. 그러니까 컴퓨터 바이러스를 심어가지고 공격을 할 수도 있어요. 특히 여러분들, 아, 그거는 당연히 차단된 망, 망 분리가 돼 있기 때문에 걱정이 없지 않느냐. 세상에 분리된 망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무선으로도 들어가고요. 보통 컨트롤 타워가 그 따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곳이 따로 있고, 김정은 같은 경우는 발사하기 전, 발사하기 후에 기념사진을 찍고 일단 그 뒤에 이제 조정실 같은 데를 가가지고 스크린을 보면서 보거든요. 근데 이 과정에서 직격은 받지 않더라도 간접적으로 타격받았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런 얘기들이 지금 돌고 있고요. 만약에 미사일 사고에 휩쓸렸다고 한다면은 기본적으로 반병신이 될 수밖에 없죠. 솔직히 말하면.
아, 그렇죠.
예, 왜 그렇잖아요.
반병신 될 확률이 높죠.
사실 미사일 사고가 일어났을 때 직격을 갖다가, 예를 들어 미사일 직격을 맞았으면 뼈도 안 남죠.
그렇죠.
근데 미사일을 간접적으로 타격됐을 때 예를 들어서 그 보통 보면 이렇게 차량에 앉아가지고 모니터링을 할, 할 수가 있어요. 통제실이, 상황 통제실이 있을 수 있는데 그 경우에 이제 파편이 튄다. 근데 그 장갑차 같은 거에서 파편이 튄다는 게요, 삼, 사 센티미터 되는 철편이 튀는 거예요. 그거가 이렇게 얼굴에 맞았다. 이러면은 사실은 살아도 사는 게 아닌 거죠.
그렇죠.
간접적으로 공격당했을 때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좀 가능성이 좀 낮긴 합니다만은 파편에 직접 맞지 않았지만 소위 말하는 종효과.
아!
땡. 그럼 이게 뇌가 이렇게 두부와 같은 상태이기 때문에 <laughs>
등. 아, 진짜로 가능한 거예요.
아니, 아니, 위,
왜, 왜 보도하는데 웃고
아니,
아니, 왜
계십니까?
우리는, 내가
진지한 상황에서 웃고 그래요,
아니 이게
분명히
진짜.
마세요.
말씀드리는데, 우리는 두부 얘기만 나오면 왠지 웃음이
예.
아니 아니 두부, 머리가 두부와 같은 상태니까 두부 외상을 진동으로 입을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 거예요.
나와. 예. 두부 때문에 그래. 예. 아니, 근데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우리 철로 근처를 걷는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옆에 부피가 크고 질량이 있는 물체가 확 지나갈 경우에는요, 그 진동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게다가 순항미사일과 같은 미사일을 발생했을 때 지금 저희 홍철기 부장께서 지적하신 그러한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두부 외상, 그러니까 그 두부와 같이 종효과에 의해서 <laughs> 뇌가
아, 아, 두부 얘기만 하면 웃음이 나와.
두부 외상이니까. 근데 이게 쉬운 일은 사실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차에다가 이게 전차포가 직격을 해도 종효과가 잘 나지는 않아요.
맞아요.
근데 이 전차포탄이랑 미사일은 비교가 안 되거든요. 이 순항미사일 같은 게 만약에 이렇게 그 진짜 오발이 돼가지고 했다 그러면 이거는 진짜 장난이 아니거든요. 후폭풍 같은 것도 장난이 아니고 열기도 장난이 아니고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왜 원산이냐 이런 겁니다. 이 미사일을 쐈던 지역이요, 바로 원산 지역인데 이 순항미사일을 쐈던 데는 문천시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근데 문천이랑 원산은요, 걸어서도 왔다 갔다 할 거리예요. 그러니까 옛날 말로 하면 그냥 원산 시내냐 시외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한 삼, 사 킬로미터밖에 떨어지질 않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문천에서 쐈고요. 그 다음에 그날 수호이기가 날아다녔단 말이에요. 수호이기가 날아다니면서 그 공대지 미사일을 또 쐈어요. 보통 북한이 할 때 미사일 하나 큰 걸 쏘면은 그걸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작은 발사체들을 같이 쏩니다. 로켓탄 같은 걸 같이 쏘는데 이날은 특별하게 공군에서 공대지 미사일을 쐈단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좀 특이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할 때 맨날 보면 갈마 갈마 나오니까 갈마반도에 있는 갈마 비행장에서 어 저기 미사일을 쏜다, 뭐 발사체를 쏜다, 공군이 출격했다 이렇게 얘기하시지만 이, 이날은 문천과 원산에서 동시에 작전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지도가 지금 올라왔는데요.
예.
문천과 원산은 사실상 붙어 있는 거고요. 원산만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계속 알려질 때는 강원도라고 알려지고 있는데요. 예전 같으면 저게 다 함경남도예요. 그 북한이 강원도만 놓고 봤을 때는 강원도가 너무 이제 북한 쪽에 있는 강원도가 너무 작기 때문에 한 개의 도로서 유지하기 위해서 일종의 나중에 통일되면 강원북도라고 우기려고 함경남도 쪽으로 좀 밀고 올라가서 원산까지도 이제 강원도라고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예전에 저희 이렇게 실향민들 입장에선 저기는 함경남도죠. 어쨌든 간에 문천과 원산. 근데 왜 미사일 발사를 하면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은 북한의 미사일 발사장이 그 동해안에 있는 그 강원도 지역 원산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원산에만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그 평안북도에도 있고요, 평안남도에도 있고요, 함경도에도 있습니다. 근데 계속 원산에서 쏘는 이유, 물론 제가 예전에 설명드린 바가 있죠. 평안도에서 쏠 경우 같은 경우는 동해안으로 날리다 보니까 장거리 미사일을 많이 쏘고 원산에선 단거리 미사일을 많이 쏜다, 그 얘기를 했는데요.
네.
그렇다 치더라도 김정은 치세하에 들어서 원산에서 미사일을 쏘는 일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뭔가? 왜 김정은은 시간만 나면 원산으로 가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까요? 아니면 원산에 와 있다라는 우동균 기자의 보도를 먼저 할까요?
네, 그 먼저 와 있다.
그게 재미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와 있다. 거기로 한번 가죠. 우동균 기자.
아, 원산 이야기 먼저 하겠습니다.
예.
음.
지금 뭐 김정은의 이 생사 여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미 사망을 했다, 혹은 뭐 뇌사다 이런 말도 있고, 반면에 아니 멀쩡하게 걸어다니고 있다는데 이런 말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신의 한수는요, 오늘 관련된 내용들 전체적으로 종합적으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저는 이 김정은이 원산에서 걷는 모습을 포착했다더라라는 미 당국자의 이야기를 좀 전달하겠습니다. 이게 동아일보 쪽에 단독 보도 나왔는데 미 당국자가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행정부 관계자는 이십 일 현지 시간 기준으로 이런 말을, 어, 이런 설명을 해줬다고 합니다. 김정은이 지난주부터 원산에 체류했으며 십오 일 내지 이십 일 사이에 부축을 받거나 휠체어 등을 이용하지 않고 걷는 모습이 포착됐다. 즉, 아, 우리 정보망에 따르면은 아, 원산에 지금 계속 있는 상태고, 그리고 부축하거나 휠체어 타거나 하지도 않던데 알아서 멀쩡히 잘 걷고 있던데 라고 미 당국자가 이야기를 했다는 주장인 거예요. 그러면서 일부 보좌진과 고위직 인사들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됐고 김정은이 예방 차원에서 평양을 떠난 것으로 해석된다. 그리고 그 배경에는 얼마 전에 영국 보리스 총리가 이제 걸렸지 않습니까?
네.
우한폐렴 확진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한 상황을 보면서 가뜩이나 이 비만과 흡연 등등으로 질병에 취약한 김정은이 심리적으로 아, 나도 이러다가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닐까라는 영향을 받아서 그래서 평양을 떠나 원산에 있는 거 아니겠느냐라는 분석들이 쭉 나와 있는 그런 모습인 겁니다. 어쨌든 결론은 이렇습니다. 우한 코로나 감염 등에 대한 우려 때문에 김정은은 원산으로 이동했다. 그렇고 또 김정은 자체는 신변에 위중한 상황이 아닌 것으로 파악하고 있고, 한국 정부 역시도 김정은이 일상 업무를 수행 중인 것으로 판단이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저희가 서두에서도 잠시 이야기했지만은 이게 미 당국자의 언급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정작 단독 보도는 동아일보가 했어요. 아니, 물론 동아일보가 훌륭한 취재력을 가지고 그곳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받아냈을 수도 있죠. 저희는 동아일보의 보도 내용 자체에 불신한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왜 미국 언론에서 이와 관련된 언급이 대서특필되고 있지 않는가? 저희가 이 부분을 좀 짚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씨엔엔에서 막 난리가 나고 했을 당시만 해도 뭐 온갖 언론에서 다 다뤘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내용이 사실이라면은 미국에서도 이걸 비중 있게 다뤄야 되는데 정작 미국 언론에 대해서는 뭔가 언급이 시원하게, 시원하게 나오지 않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미국도 다뤄야지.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계속해서 이와 관련해서 단순히 김정은이 뭐 걷고 다닌다더라 라는 보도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단정해서 지금 믿을 수가 없는 게 이 포인트인 거고요. 그리고 여전히 김정은의 건강이 회복 불능이라는 분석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일단 이 김정은이 원산에서 뭔가 치료를 받긴 받았다는 거예요. 지금 미 당국자, 그 아까 말한 그 행, 행정부 관계자죠.
음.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김정은이 치료를 받았음을 뒷받침할 증거가 있다. 즉 원산에서 뭔가 치료 내지 시술을 받긴 받았다라는 이야기 나온 건데, 그와 관련해서 이제 증거도 다 이제 확실하게 나온 상황인 거고, 어, 이 밑에 줄이 그동안 저희 신의 한수에서 주장했던 그 내용이 지금 들어있습니다.
그 밑에 줄도 좀 읽어주세요.
정성장 세종연구소 북한연구센터장의 분석인데요. 이렇게 말했어요. 북한이 순항미사일을 시험 발사한 십사 일에 모종의 사고가 발생했고 김정은이 원산으로 가 치료를 받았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두부외상.
예, 예, 두부 외상.
그러니까요. 두부. 아니 지난 십사 일 미사일 발사하는 그 상황 속에서 뭔가가 있었던 것 같다 라고 해가지고 저희 신의 한수가 그 당시에 거의 선두에서 이거 뭔가 수상하다 라고 저희가 그때 과감히 보도했던 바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북한 문제에 대해서 연구하는 전문가도 말하는 거예요. 순항미사일 시험 발사한 십사 일에 뭔가 있었고 그리고 김정은이 원산으로 가서 치료받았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또 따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장성민 디제이 정권에서 국정상황실장을 지냈던 이, 이 인물이 김정은 위원장 사실상 어려운 상태다. 중국 의료진도 급히 파견됐지만 돌아오지 못하고 있다. 그리고 오늘 새벽 북한 고위 간부가 말하길 사실상 사망한 것으로 결론냈다.
그러니까 지금 말이죠.
아,
이 장성민 씨 발언을 우리가 그냥 넘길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은 북한에 오십여 차례나 방문을 했고 북한에 라인이 있고 중국에도
그렇죠. 예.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라인이 있는 사람입니다.
먼저 핸드폰 화면에서 유튜브 어플에 들어가 주세요. 돋보기 마크를 누르시고 신의 한 수를 치고 들어가 주세요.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